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화분 2탄을 제가 준비했는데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양이 많지 않아가지고 저희 신랑이 이왕 이벤트 하는 길에 팍팍 쏘라 그래서 진짜 이거는 제가 거의 마진이 없이 그냥 제가 열심히 또 택배 포장해서 보내는 그런 이벤트성이랑 거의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이왕 하는 길에 팍팍 해드리라고 해서 생각지도 않던 아이들까지 제가 다 끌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일단 1번부터 해가지고 보여드려 볼게요. 1번은 항상 유용하게 꾸준하게 이렇게 심으면 잘 판매되는 그런 화분이에요. 여기 뭐 여기저기서 많이 소개되는 화분이기도 한데 이게 초창기부터 나와서 꾸준하게 이렇게 이런 색감이 화려하지 않아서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화분이고, 1번 3종 사이즈는 다 내경이에요. 8 곱하기 8 곱하기 높이가 10 이렇게 3세트 이렇게 해서 종이컵으로 보시면 아주 뭘 심어도 그냥 무난하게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 3종 요거는 2만원이고, 또 2번은 직사각 화분이에요. 요것도 같은 공방 화분이고, 요렇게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약간 손으로 다 이게 손으로 접어서 만든 화분이라서 이렇게 좀 울퉁불퉁해요. 이게 내경이 8.5에 8.5고 높이가 10cm짜리 2번 요거 두 개에 2만원이에요. 그리고 3번도 위에 거랑 같은 8.5에 8.5에 10cm 화분, 사각 화분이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격이 보이시죠? 제가 얼마나 많이 할인을 해드렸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3번도 2종 2만원 직사각 세트. 그리고 4번, 요 4번은 원형 세트예요. 좀 커요. 여기 보시면 11cm에 11cm 이 정도 종이컵이 들어가면 이 정도 사이즈에 아주 꽃으로 예쁘게 이렇게 정성스럽게 붙여놓은 요 화분은 3종에 5만원. 이렇게 4번 사이즈 보시고 3종에 5만원 세트예요. 그리고 4번, 그 다음에 5번. 5번은 이렇게 긴 원형분 화분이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여러 가지를 심어드리다 보니까 요런 형태의 타원형 화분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요거는 좀 큰 사이즈예요. 여기가 19cm에 여기가 9cm. 그래서 뭐 합식하기 너무 좋은 거는 이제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또 목대 있는 아이들 여기다 풍성하게 심어놔도 되게 멋스럽고 군생들 심어놔도 예쁘더라고요. 또 여기다가 합식하셔도 좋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이 보라색하고 요 군청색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5번 세트예요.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5번, 이렇게 해서 5번 세트. 그 다음에 같은 사이즈고 색감만 조금 달라요. 약간 여기가 더 연보라빛이 돌거든요. 이렇게 보이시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6번 세트 이렇게 해서 6번, 5번은 이렇게 지금 20cm가 넘는 화분이거든요. 이렇게 6번, 5번은 해서 2종에 5만원씩 되는 화분이에요. 이렇게 5번, 그리고 여기 6번, 이렇게 6번, 그 다음에 7번. 이거 번호가 다 엉켰네요. 잠시만요. 제가 번호를 한 단계씩 이렇게 밀렸었네요. 여기 지금 여기가 7번이에요. 7번은 지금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쭈글쭈글 이 쭈구리 화분이에요. 이것도 같은 공방 화분이고 굉장히 퀄리티도 좋고 이렇게 쓰임새도 유용해요. 여기다가 예전에 창들도 많이 심으셨거든요. 약간 근데 여기 수목 화분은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요 아이도 3만원이 훌쩍 하나에 넘는 아이인데 사이즈도 여기가 15cm, 15cm 내경이 그리고 높이가 14cm예요. 이렇게 쭈구리 화분 요렇게 쭈구리 화분 요렇게 보시고 요거 7번, 7번은 5만원. 그리고 8번, 8번은 여기 이렇게 꽃 한 송이가 이렇게 붙어있는 코사지 화분이에요. 요것도 뭘 심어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요 8번은 3종. 지금 여기 내경이 13에 13, 그리고 높이도 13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8번 3종에 5만원. 그리고 9번. 9번은 지금 작은 사이즈, 요거 작은 게 8에 8cm, 높이가 10cm, 그리고 큰 게 10에 10cm고 높이가 12cm예요. 이렇게 해서 3종에 3만원. 이렇게 깔끔하고 예쁜 요런 붉은색 화분에도 제가 많이 심어드리는데 참 예뻐요. 그리고 좀 화사하고 눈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9번 3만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창들 좋아하셔서 많이들 구매하시잖아요. 저도 창을 작년에 엄청 많이 팔았었어요. 그래서 요 창화분을 제가 많이, 요 기본적인 창화분이잖아요. 요거를 많이 구매해 놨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요렇게 할인하는 김에 요 창화분을 제가 아주 진짜 이거는 최저가예요. 최저가. 그냥 제가 열심히 택배 사서 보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 소 사이즈가 뭐냐면 이 개구리 다리예요. 개구리 다리. 요렇게. 근데 이거는 지금 색감이 여기가 파란색도 있고 뭐 분홍색도 있고 한데 그게 개수가 딱딱 맞질 않아서 제가 그냥 랜덤으로 컬러는 갈 거예요. 색상은 컬러로 다양하게 랜덤으로 갈 거고 지금 사이즈하고 크기하고 금액만 정확하게 확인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여기가 11에서 11, 지금 보여드린 11에서 10, 이렇게 높이가 10, 요 개구리 다리 이 소자, 여기서 소라고 써있지만 절대 작지 않아요. 이 소자는 11cm, 그러니까 자로 한번 체감을 해보세요. 요건 7,000원. 그리고 지금 이 중은 14 곱하기 14 곱하기 12, 높이가 12예요. 중은 10,000원이에요. 이렇게 굽다리가 이제 중부터 달라요. 요렇게 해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4예요. 내경이 14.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여기 10,000원. 수량은 몇 개씩 가지고 있는데 엄청 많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지금 보시면 그리고 대, 요게 대예요. 대는 18 곱하기 18 곱하기 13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8cm. 이거는 좀 커요. 이렇게 보시면 웬만한 15cm 정도의 창들은 다 무난히 너끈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유약 색감은 랜덤으로 꼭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이가 가지 않고 뭐 푸른색이 갈 수도 있고 핑크색이 갈 수도 있고 막 그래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보여드렸던 게 대 14,000원, 그리고 요거 이렇게 된 거 요게 중 사이즈 확인하시고 10,000원, 그리고 소, 개구리다리 소 사이즈 확인하시고 7,000원. 이렇게 해서 진짜 완전 특가예요. 이렇게 지금 요거 해서 10번, 그 다음에 11번은 아까 보여드린 쭈구리 화분의 작은 버전이에요. 아까는 여기가 내경이 15cm였는데 요건 12cm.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내경 12 곱하기 12 곱하기 높이 12 이렇게 해서 11번 3종에 50,000원. 이렇게 쭈구리 화분 3종에 50,000원이에요. 그리고 12번은 마찬가지로 창화분이에요. 요거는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18에 18에 높이 14, 10,000원이에요. 요렇게 물레분이고 그냥 이렇게 입구가 벌어져 있어서 창 신기 진짜 좋은 요 물레분 사이즈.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요거 12번. 이렇게 캡처하시기 좋으시게 제가 이렇게 번호표를 이렇게 사이즈랑 보시기 좋게 이렇게 해놨으니까 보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13번. 요것도 오늘 내놓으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오늘 팍팍 드리라고 해서 제가 어제처럼 이렇게 한 개씩 있는 거 이렇게 고르시다가 이렇게 금방금방 찜이 되니까 이게 뭐 구매 못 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거는 좀 이렇게 4세트 이렇게 가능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했어요. 지금 꽃 문양은 다 틀려요. 다 근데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고르시지 말고 이렇게 흰색과 살구색을 섞어서 이렇게 3종이에요. 요게 아주 높이도 좋고 굽다리도 있고 또 가벼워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요 화분. 가벼워서 많이들 요 화분 구매해서 가셨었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 내경이 12에서 12, 여기 12에서 12, 높이가 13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3종에 50,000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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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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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예요. 이게 그림은 다 랜덤으로 갈 거니까 요렇게 세트 구성이 요렇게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흰색 하나에 살구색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5만원 세트 구성. 그리고 13번, 그 다음에 14번. 14번은 아까는 이렇게 지금 요거랑 비교해보면 아까는 위로 높이감이 있고 입구가 12였잖아요. 요거는 높이감이 낮고 더 둥근 배불뚝이 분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게 요렇게 지금 이렇게 갈 건데 보시면 14번 요렇게 13에 13에 높이 11 요렇게 3종 세트. 요것도 마찬가지로 5만원. 그 다음에 요렇게 잘 안 보이시겠다. 이렇게 15번. 15번도 마찬가지로 13에 13에 10에 5만원. 요것도 마찬가지로 창심기 너무 좋고 일단 장점은 가볍고 이런 원형분들은 뭐 군생 심기에도 너무 좋고 얼큰이 심기에도 되게 좋거든요. 요렇게. 그러면 14번, 15번, 이렇게 16번 3종에 5만원 세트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17번. 17번은 요렇게 꽃 코사지 두 개 이렇게 붙어있는 화분이에요. 요렇게 귀여운 여기 이것도 여기가 입구가 10cm여서 충분히 기본 아이들은 다 들어갈 수 있게 무난하게 너끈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17번 2종에 10,000원이고요. 그리고 18번. 18번은 아주 멋스러운 수제분이에요. 지금 보시면 굽다리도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지금 요거는 약간 형태 차이와 높이 차이가 있어요. 지금 이게 내경 9에 9에 13이고 요게 내경 9에 9에 높이 15예요. 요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요런 모양이에요. 요거 18번은 요렇게 해서 두 개, 2종에 30,000원. 그리고 19번. 19번은 요렇게. 지금 이게 19번, 요게 20번. 지금 보시면 요렇게 아까 지금 요거 큰 거. 요거 큰 거하고 형태는 똑같은데 사이즈만 이렇게 작게 축소시켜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9번은 이렇게 꽃 그림은 다 다르고 바탕색은 똑같아요. 이렇게 19번 9.5, 여기 9.5, 내경 9.5에 9.5에 높이 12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시죠? 일단 가벼운 장점. 그리고 이게 다 손으로 어쨌든 그리고 한 화분이에요. 다 수제 화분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어제 손님이 이거 제가 이렇게 세팅하기 전에 오셨는데 혹시 이게 세팅 구성으로 들어갈지 몰라서 제가 어제도 좀 할인해서 드렸었는데 이렇게 19번 3종 이렇게 보시고 25,000원.
지금 20번 이렇게 해서 보시고 25,000원 이렇게 20번, 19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21번은 여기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요것도 아주 귀엽고 이렇게 뭘 심어도 너무 딱 떨어지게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거는 진짜 심을 때 툭툭 그냥 심어버리면 아주 편하게 심어지는 그런 화분이에요. 입구가 아주 초보분들이 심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게 12에 내경이 12에 12 그리고 높이가 10cm예요. 21번 요거 두 개 2종에 2만원 세트 구성이에요. 그 다음에 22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22번부터 23, 24, 25번 여기 이렇게 이것도 저희 신랑이 또 팍팍 드리라고 그냥 이것까지 다 하라고 계속 그래가지고 <laughs> 어제 단품만 있는 걸로 해드리니까 너무 이렇게 금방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수량 있는 것도 제가 지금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22번 지금 이렇게 보세요. 22번 요게 사이즈는 10 곱하기 10 곱하기 11이에요. 아주 사이즈 굉장히 좋고 요 화분 다들 많이 소개돼서 이렇게 풍경 그림도 있고 다양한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되는데 요거는 초창기에 이렇게 꽃그림으로 나왔던 화분이에요. 요거 22번 이렇게 2종에 4만원 구성으로 지금 22번 보시고 23번 그 다음에 24번 25번 이렇게 큰 사이즈 10 곱하기 10 곱하기 11 이렇게 해서 25번까지 보여드렸고 26번부터 29번까지는 요거 작은 사이즈 버전이에요. 이렇게 26번 그 다음에 이렇게 27번 그리고 이렇게 28번 그리고 여기 이렇게 29번 요거는 7.5 곱하기 7.5 곱하기 높이 11 이렇게 사각형 사각 화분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 이제 매장에 진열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먼지가 좀 고여 있어요. 받으시면은 이렇게 물로 한번 싹 헹구셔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다 새 화분들이에요. 이렇게 지금 다시 한번 26번, 27번, 28번, 29번 이렇게 2종에 2만원씩. 그 다음에 30번 30번은 이렇게 보라색깔 이렇게 보라색깔 꽃이 있는 거 4개에다가 이렇게 푸른 색깔 이렇게 요거까지 해서 총 5개 이렇게 5종 5종에 3만원이에요. 이렇게 지금 9에 9에 10 9에 9에 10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라색 꽃 4개, 파란색 꽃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보시게 30번 5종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31번. 31번은 그냥 이렇게 투박한 항아리 모양, 이렇게 항아리 모양의 화분이에요. 이렇게 진짜 뭐든 심을 수 있는 화분. 지금 여기 11cm에 11cm 이렇게 위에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물레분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12,000원 3종에 31번. 그 다음에 32번은 요런 색상, 검은색, 겨자색, 이렇게 혼합된 색깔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요것도 마찬가지로 11cm, 11cm 똑같이 여기 11cm에 높이 10cm짜리 화분이고 3종에 12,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33번. 이게 지금 개별로 색깔이 이렇게 맞출 수 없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아이들을 제가 다 모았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예운분 지금 이건 다 10cm, 여기도 10cm. 얘만 조금 커요. 요게 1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밑에 요거 하나만. 요렇게 해가지고 5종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거 낮은 거는 높이가 9cm고 이거 높은 거는 높이가 11cm고 그래요. 33번 요렇게 해서 40,000원. 예은분 40,000원, 5개에 40,000원 세트 구성이고, 그 다음에 34번. 지금 34는 이게 어제 보여드린 건데 이렇게 찜하시고 이렇게 취소를 하셔가지고 꼭 이렇게 꼭 필요하신 분, 진짜 꼭 사실 분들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33, 34번, 35번, 이렇게 36번은 찜했다가 돌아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진짜 어제 많은 분들이 찾으셨는데 너무 안타까웠어요. 제가 이거 취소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보여드릴게요. 34번 아주 굉장히 좋은 사이즈, 사각 진열하기 좋은 사각 사이즈. 이렇게 해서 11 곱하기 11 곱하기 12, 높이 12 해서 50,000원 34번. 그리고 이렇게 트인분 35번 10 곱하기 10 곱하기 11.5 이렇게 다 사이즈는 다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3종에 50,000원. 그 다음에 36번은 9.5, 9.5 높이 9.5 이렇게 해서 2종에 15,000원 이렇게 해서 36번. 그리고 37번은 잠시만요. 37번은 이렇게 요것도 사각분이에요. 어제 저기 사각분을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사각분이 오늘 이렇게 시리즈가 없었는데 오늘 또 있는 거 또 좋아해 주시길래 제가 또 열심히 또 추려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37번은 이게 서인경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다양한 컬러를 갖고 팔았었는데 요게 한 박스에 제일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많이 남아서 요것만 제가 이렇게 세트로 묶었어요. 이렇게 해서 37번 8 곱하기 8 곱하기 높이 9 이렇게 해서 3개에서 15,000원이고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고 이렇게 유약이 아주 자연스럽게 발라져 있어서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사각분 좋아하시는 분들 진열하기 좋고 이렇게 37번 세트 이렇게 3종 세트예요. 3종에 15,000원. 그 다음에 이제 콩분 보여드릴게요. 콩분은 사실 별거 없고 요거 아주 가벼운 물레분. 요 물레분이 그냥 저희가 소개하는 종자포트의 아이들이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7.5에 7.5에 10. 근데 이게 물레여서 다 조금씩 오차가 있는데 좀 더 좀 넓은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38번은 3종에 10,000원. 이렇게 3종에 10,000원이고, 그리고 요거 이렇게 캐릭터 화분 39번, 40번. 요거는 딱 진짜 종자포트 입구가 종자포트 사이즈만 해요. 그런 거 딱 외두짜리 그런 거 심어 놓으면은 굉장히 귀엽거든요. 이렇게 귀여운 이렇게 해서 39번, 40번은 이렇게 해서 3종에 10,000원, 10,000원, 10,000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41번은 요것도 요즘 저희 집에서 제일 무난하게 가장 많이 이렇게 손 타는 화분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너무 가볍고 물레분이어가지고. 근데 제가 오늘 너무 이렇게 좀 여러 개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넣어봤어요. 요거는 이렇게 8.5에 8.5에 11이고 뭘 심어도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너무 가볍고 되게 요런 거는 이렇게 유약이 이렇게 발리고 이게 된 흔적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렇게 해서 3종에 15,000원 요렇게. 그 다음에 42번. 42번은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거든요. 요렇게 아주 편한 사각. 가격도 착해요. 개당 2,000원씩이고 여러 개 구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두 개 골고루 이렇게 섞어가지고 넣어서 보내드릴게요. 만약에 나는 이 흰색만 원하신다 그러면은 흰색만 말씀해 주시면 되고, 난 초록색이 좋다 그러면 초록색만, 아니면은 섞어달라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42번 개당 2,000원이고 아주 입구도 되게 좋아요. 7 곱하기 7 곱하기 높이 8. 아주 입구 굉장히 좋은, 진열하기도 좋은 요 콩분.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원형분이에요. 이렇게 체감을 직사각형분이랑 보면 이렇게 조금 쬐끄만죠? 요거는 이렇게 하얀 톤, 요것도 녹색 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이거를 잘못 적었네, 금액을. 얘는 제가 1,500원이에요. 1,500원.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요거는 1,500원. 1,500원씩 개당 1,500원씩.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뭇잎 붙은 것도 있고 이렇게 유약이 발라진 것도 있어요. 요것도 아마 랜덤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요게 나뭇잎 붙은 거는 많지 않고 요 컬러가 많이 있는데 요렇게 해서 44번 개당 요건 조금 더 커요. 아까 직사각형이랑 이렇게 비교하면은 요 정도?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종자포트 아이들 예를 들어서 요게 종자포트다 그러면은 요렇게 아주 딱 심어서 요 정도까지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 8.5, 8.5에 10. 그래서 2,000원. 요렇게 44번. 요렇게 지금 제가 저렴한 거 이렇게 올려드린 거예요. 이렇게 아주 부담 없이 구매하시라고. 요렇게 해서 콩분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45번. 45번은 롱분. 높이 20cm에 이게 입구가 8에 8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전통 문양이 이렇게 찍혀있는 이 화분. 이 화분이 엄청 가벼워요. 이것도 되게 가벼워서 좋아요. 여기 두 개에서 제가 이렇게 25,000원. 45번. 그리고 46번은 마지막. 요거는 이렇게 개당. 아주 그냥 통병 화분이라고 표현하죠. 이렇게 아주 뭐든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그런 거 군생 같은 거나 목대 있는 아이들 심기 좋은 롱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12,000원. 11.5, 11.5 곱하기 높이 20cm. 이렇게 입구도 아주 훤칠하고 좋고 이렇게 하나에 12,000원. 그래서 46번. 46번까지 해서 오늘 제가 더 넉넉히 준비한다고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상단의 번호로 어제처럼 그렇게 문자 주시면 되고, 이렇게 수량이 다 전체적으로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세일을 해드리는 거고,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얼른 보시고 저한테 이렇게 주문 문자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예쁜 다육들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또 내일 하루, 또 주말 일요일이 남았으니까 즐거운 주말 마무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